반가워요. 반가워요. 송냉이에요. <laughs> 제가요, 저희 집 다육이 지난번에 아주 초봄에 심었잖아요. 근데 너무 추워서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. 이 아이들이 동면, 저기, 월동한다는데 죽으면 어떡하나 어떡하나 걱정했는데, 어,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. 예쁘죠? <laughs> 아직은 어리지만 되게 아주 굳세게 잘 자랐어요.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요, 제가 화분이 너무 요사이 비싸더라고, 다육이 화분이요. 그래서요, 그 중고 물품 가게 가가지고요, 어, 다, 저기 도자기 물컵이란 조그만 아기자기한 그릇을 사갖고 와서 정으로 구멍을 뚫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저희 식구 집에 이사해서 저희 식구로 맞이했어요. 근데 <laughs> 문제는 <laughs> 아직 식구를 저기 막 화분이 두 개씩 심은 것도 있어요, 다육이를. 그래서 조만간에 또, 어, 조그마한 거 사다가 또 집을 지어 주려고 해요. 이 아이, 지금 보이는 아이들은요, 동면하지 않아요. 요 꽃잎 아이도 동면하지 않고요. 그래서 가을에는 저희 집으로 들어갈 거고요. 이 아이들은 눈이 펑펑 와도 죽지 않는데요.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요. 어, 보시고 흐뭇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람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또 좋은 다육이 사다가 또 예쁘게 또, 또 얻어다가도 또 하고 예쁘게 해서, 음, 시청자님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는 되게 기분 좋아요. 요사이 이 아이들 크는 재미로 살아요. 제가 이렇게 떫었어요. 도자기 컵을 사다가요. 그래서 제가 혼자 촬영하기도 어렵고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이런 정으로 저게 망치나 돌멩이로 이렇게 쿵쿵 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식구들을 많이 널렸어요. <laughs> 너무 예뻐요. 또, 또 많이 크면 또 구경시켜 드릴게요. 어, 건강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<laughs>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